가지 좀 봐. 얼마나 싱싱하고 좋은지. 그래서 오늘은 두부 가지말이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. <laughs> 칼도 안 가져왔습니다. 자, 두부는 이래 물기를 좀 이렇게 빼주시고요. 두부 한 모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.
엄마, 너무 배고파서 하나 먹어야겠어.
응?
근손실 오겠어. 오늘 아침에 운동 갔다 왔더니.
이래가지고 여기다가 소금 한 간을 약간의 간을 해줘야지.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이거 너무 입자가 가늘어서 그런 것 같다.
응, 됐다.
이래가지고 후춧가루 조금 뿌려주고. 자, 가지는 채칼로 이렇게.
오,
이렇게 하려고.
이거 엄마가 개발한 음식이야?
엄마 오늘 처음 해보는 거야.
네? 처음 해보신다고요?
자신감 있어. 몇 개야 그 동가리 한번 세어봐라.
2, 4, 15개인데 내가 하나 먹을 예정이라서 14개라.
자, 청양고추, 홍고추 하나, 청고추 하나, 대파 한 뿌리, 마늘 반 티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멸치 액젓 2스푼.
엄마가 해주는 요 간장 양념 이거 진짜 맛있어.
비빔밥에도 그냥 되게 맛있지?
어, 이것만 해도 진짜 맛있어.
자, 고춧가루 한 스푼 반, 참기름
여기 있습니다.
한 스푼, 통깨 한 스푼 반, 매실액 반 스푼. 먹어봐야죠. 됐다 됐다 됐다. 아우 맛있다. 자, 기름 이렇게 둘러주시고요. 두부 노릇노릇하게 구워줍니다.
아이고 맛있다. 맛있게 됐다. 노릇노릇하고. 이렇게 노릇노릇하면 앞뒤로 내주시면 돼요. 이런 이런 기름기를 좀 빠지겠죠. 이렇게 놓으면 가지를 노릇노릇하게 구워줄게요. 요거 기름 안 두르고 구워요.
엄마, 약간 징그럽지 않나?
응? 뭐가 징그러워.
약간 벌레 같아. 아니, 줄이 좀 이렇게 좀 그 대각선으로 있어야 되는데 너무 일직선으로 <laughs> 줄이 있는 거 아니가?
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그렇게 해줄게. 내 말이에요. 얇아서 금방 익어요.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려면 이리 놔야지. 이렇게. 이나?
어, 훨씬 낫구만. 훨씬 덜 징그럽네.
원하는 대로 해드리지. 이거 두꺼워서 좀. 그래가지고 마는 거야. 이렇게 돌돌돌 이렇게 말아서 양념을 얹힐 거야. 여기다가.
뭐 딱히 어려운 거 없네.
그런 거 없지. 요 연구를 못 해서 가지. 안에까지 집어넣어야 되겠네.
아, 이거 뭐 닮았는데? 뭐 같지?
응? 뭐 닮았어? 두부 얹고 돌돌 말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쳐야지.
쭈꾸미라며.
조금 건더기만 하지. 국물이 들어갔지.
예쁘네요.
예쁘지?
우리 엄마 아이디어 뱅크네.
응. 이게 그냥 먹어 너는.
저는 앞접시 없나요? 엄마, 이거 나 뭔지 생각났어.
뭐?
옛날에 아이스크림 중에서 네모난 통에 들어서 낱개로 포장되어 있는 엑설런트 아이스크림이 있어.
아.
그거 같이 생겼어.
고급스럽고 좋죠.
한 입에 넣어야지.
응?
한 입에 넣어야지.
원래 먹어도 되고 한 입에 해도 되고 너무 맛있네.
한 입에 넣어야지 그 조화로운 맛을 느낄 수 있지.
양념은 조금 자기가 간 봐가면서 하시세요.
맛있다.
두부하고 가지하고 이래 놓으면 애들도 잘 먹겠다. 뭔지 모를걸?
에이, 애들도 눈이 달렸는데. <laughs> 알지요.
<laughs> 요래 놓으면 뭐 알겠나? 숨기는데.
<laughs> 요즘 애들 얼마나 똑똑한데.
완전 다이어트 음식인데.
엄마,
이거는 밥만
다이어트라고 언급하지만 이제 양심에 실려요. <laughs>
뭐 이거 두부하고 이거 하고 그래. 기름도 많이 안 들어갔는데.
양념이 살찌요, 양념이.
아, 이것도 안 들어가고 양념만 넣고 먹을 수 있나? 자, 빨리 먹어.
엄마, 다이어트란 그런 거라. 양념을 안 먹는 게 다이어트라. <laughs>
그래?